안녕하세요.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규돌이 전규석입니다. 가을이 아름답게 익어가는 낭만의 계절인데요. 오늘도 추억 만들기 많이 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길 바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주의 명산 오갑산을 품은 땅 넓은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이곳은 여주시 점동면 오갑산 자락에 있는 자연이 선물해준 조용하고 청정한 곳에 땅 넓고 정원도 예쁜 전원주택으로서 비선호 시설이 전혀 없는 맑고 깨끗한 청정한 곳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같은 경우는 주인분께서 수년간 발품을 팔아가며 찾은 땅에다 직영으로 건축한 집이라고 하는데요. 여주의 명산 오갑산의 아름다운 정기가 머무는 공기 좋고 산세 좋은 평화로운 곳에 자리 잡은 멋진 전원주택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 총 부지면적은 사천오백삼십일 제곱미터로 천삼백칠십 평인데요. 그 중에 대지가 구백이십육 제곱미터로 이백팔십 평이고 전이 천사백이십삼 제곱미터로 사백삼십 평, 임야가 이천백팔십이 제곱미터로 육백육십 평으로서 세 필지가 모두 대지와 연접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하시기에도 용이하시겠습니다. 대지를 제외한 전과 임야 부분은 조망권이 잘 나오는 좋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전원주택지로도 상당히 좋은 곳으로서 분할 매매를 하셔도 양도 차익이 발생될 수도 있는 가성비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주인분께서 직영으로 건축한 주택은 백삼십칠 점 공팔 제곱미터로 사십일 평의 복층으로서 일 층이 삼십 평이고 이 층이 열한 평으로서 생활하시기 적당한 크기로 잘 나와 있고요. 일 층에 방 두 개와 욕실 두 개가 배치되었는데요. 요즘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선호하시는 주택입니다. 주택의 주 구조는 일반 목구조이고 사용 승인은 이천십삼 년 십이월 삼일로 현재 십일 년 경과된 십이 년 차로서 주택 컨디션이 아주 양호한 상태이고요. 영상에서 좌측으로 돌담이 보이고 있죠. 여기서부터가 오늘 매물의 경계 시작점이 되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연결된 집 앞 도로는 폭이 삼 점 오 미터 정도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목재로 만들어진 대문과 쪽문도 보이고 있습니다. 대문 밖으로는 수령이 약 백 년 정도 돼 보이는 굵은 나무 옆으로 지붕이 있는 주차장을 만들어 놓았는데요. 이곳에는 차량 한 대를 주차할 수 있겠고요. 그 옆쪽으로 공간이 있는 부분에도 차량 두 대를 더 댈 수 있는 땅이 있는데요. 이 공간도 오늘 매물에 포함되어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택을 포근하게 감싸고 있는 야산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 임야를 비롯해서 주택 주변으로 위치하고 있는 전과 또 대지를 모두 합하면 총 부지면적은 천삼백칠십 평인데요. 모두 건축행위를 할 수 있는 알짜배기 땅이고요. 또 나지막한 돌담도 보이고 있죠. 돌담은 건축주께서 구슬땀을 흘리며 손수 쌓았다고 하시는데요. 곱게 물들어가는 나무들과 운치 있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데요. 도심에서는 볼 수 없는 참으로 정겨운 모습입니다. 이 도로를 따라 조금 더 올라가면 이쪽에도 편리하게 쪼문이 하나 설치되어 있고요. 돌담 위에는 늙은 호박 세 덩이가 올라앉아 있는데요. 이 호박 같은 경우는 바로 주택 우측에 있는 호박밭에서 자란 호박입니다. 들깨를 베어놓은 뒤쪽을 보시면 여주의 명산 오갑산이 보이고 있죠. 여기서 약 백 미터 정도 거리에는 오갑산 등산로 입구가 나오는데요. 이곳에는 대형 버스까지도 댈 수 있는 넓은 주차장이 있고 또 약 세 시간 정도 등산을 즐기실 수 있는 산책로가 있습니다. 영상에서 좌측을 보시면 나무를 심어놓은 울타리가 보이고 있죠. 이 울타리 안쪽에는 현재 호박을 재배하고 있는 사백삼십 평의 넓은 텃밭이 있습니다. 주택도 함께 보이고 있는데요. 이 길을 따라 조금 더 올라가면 이 밭과 연접되어 있는 임야 육백육십 평이 나오는데요. 경사도가 그리 높지 않은 야산이기 때문에 전원주택지로 개발을 하신다면 막힘없이 시원하게 트인 조망권을 마음껏 누리실 수 있는 멋진 전원주택을 지으실 수 있는데요. 전과 임야 면적이 천구십 평으로서 주택 규모에 따라 다르겠지만 세 채에서 다섯 채 정도 전원주택을 지으셔서 분양을 하시게 되면 사업소득도 창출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서 천 제곱미터가 넘는 농업인에게 돌아가는 혜택에 대해서 언급해드렸습니다만 본 매물도 마찬가지로 농경지가 천사백이십삼 제곱미터이기 때문에 동일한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우선 재촌 자격요건을 갖추시고 농업경영체 등록을 하시면 농업인의 지위를 인정받으시게 되는데요. 이렇게 농업인이 되시면 농업인에게 주어지는 많은 혜택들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매물을 좀 더 둘러보면서 그 혜택들을 설명드릴 텐데요. 이곳은 임야 부분입니다. 이곳에는 아로니아를 많이 식재해 놓았고요. 가장자리에는 두릅나무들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농업인에게 주어지는 첫 번째 대표적인 혜택은 면 단위에 거주하시는 농업인에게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의 의료보험료 할인 혜택이 있고, 두 번째 혜택은 재촌 자격요건을 팔 년간 유지하신 후에 농지를 매매하실 경우에는 현재 세법상 납부하실 세액 기준으로 일 년에 일억 한도와 오 년간 이억 한도 내에서 양도소득세 비과세 혜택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우측을 보시면 오솔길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 오솔길 위쪽과 좌측으로도 본 매물에 포함되는 임야 육백육십 평이 있습니다. 농업인에게 주어지는 세 번째 혜택은 지역농협 종합원에 가입을 하시게 되면 농협에서 지원되는 혜택들도 상당히 많은데요. 먼저 예수금 삼천만 원과 출자금 천만 원까지 이자와 배당금에 대한 비과세 제도도 있고, 또 조합원이 농협을 이용하시게 되면 이용고 배당과 출자 배당을 모두 받으실 수 있고요. 또 각종 영농자재 지원과 문화복지 서비스를 다양하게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전원생활을 하시면서도 다양한 혜택들을 누리실 수 있는데요. 참고로 알고 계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임야 부분을 둘러보고 있는데요. 본 매물 같은 경우는 주변에 있는 산으로 올라가시면 먹거리들이 상당히 많다고 하는데요. 봄에는 고사리와 취나물 등 산나물을 뜯을 수 있고, 또 가을에는 도토리를 비롯해서 밤과 버섯 등을 채취하실 수가 있는데요. 도토리를 많이 주워다가 가루를 만들어서 팔기도 한다고 하시고요. 또 본 매물에 속해 있는 임야에도 취나물이나 도라지, 더덕, 둥글레, 표고버섯까지 다양한 먹거리들을 심어 놓았다고 하는데요. 운동 삼아 산책도 하시면서 먹거리까지 채취하실 수 있는 일거양득으로 살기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이곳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달콤한 블루베리가 식재되어 있는 텃밭인데요. 새가 열매를 따먹지 못하도록 그물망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상당히 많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이제 대문 쪽으로 왔는데요. 대문은 현재 목조로 되어 있지만 바꾸어 드릴 예정이고, 차량 한 대를 댈 수 있도록 주차장도 있고 대지가 이백팔십 평이나 되는 정원도 예쁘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대문 우측으로는 아이들을 위한 놀이터가 조성되어 있는데요. 나무에는 그네가 메어져 있고 평상과 A자형 그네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넓은 잔디 정원이 예쁘게 조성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정원 좌측으로는 화단과 블루베리가 식재된 텃밭이 있고, 지적 경계 부분에는 나무들을 빼곡하게 심고 울타리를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사생활 침해가 없는 아늑한 공간입니다.
기반시설로는 난방은 기름 보일러이고 수도는 광역상수도와 지하수가 모두 있기 때문에 수도요금 걱정 없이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오폐수 시설은 현재 개별 정화조로 되어 있지만 하수종말 처리장과 직관으로 연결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방향은 거실창 기준 정남향이고 주차는 네 대 가능하고요. 입주는 상호 협의하시면 되고 매매가는 당초 육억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을 내린 오억 오천인데요. 이 정도 규모에 비하면 가성비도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주택 뒤쪽으로 배치된 창고 모습인데요. 각종 농기구들이 가지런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고 이곳에는 기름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고 앞쪽으로는 넓은 데크가 설치되어 있고요. 정원과 텃밭을 가꾸실 때 필요한 부동수전이 설치되어 있고 또 뒷산으로 편리하게 올라갈 수 있도록 계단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데크 좌측 아래쪽으로는 조경이 아름답게 잘 되어 있는 연못이 있는데요. 연못 가장자리에는 정원등과 의자가 놓여져 있고요. 또 소나무와 연산옥나무도 많이 식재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이곳은 꽃이 피는 봄이 되면 완전 꽃동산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연못 가운데 부분에는 다리가 놓여져 있고요. 또 시원스럽게 물을 뿜어 올리는 분수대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분수대에서 떨어지는 물방울 소리에 장단을 맞추며 작은 금붕어들이 춤을 추며 노닐고 있는 행복이 가득한 연못입니다. 이제 앞마당 쪽으로 왔는데요. 앞마당에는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도록 모래를 깔아놓은 놀이터가 있죠. 이곳에는 커다란 단풍나무 옆에 그네가 설치되어 있고 또 정원등 아래를 보시면 학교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라고 하는 동요를 연상케 하는 종이 달려 있는데요. 그네를 타면서 동심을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정원입니다. 넓은 모래마당에는 평상도 놓여져 있고요. 또 친구들과 같이 탈 수 있는 그네도 놓여져 있습니다. 주인분께서 손수 하나하나 쌓으셨다는 돌담 안쪽으로는 항아리 소품들과 정원수들이 많이 식재된 화단이 조성되었는데요. 서로 멋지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 서정적인 정원입니다.
곱게 물들어가는 단풍나무에는 새들의 보금자리 둥지가 놓여져 있는데요. 이 둥지에는 실제로 새가 알을 낳고 어미가 알을 품고 부화해서 새끼들을 데리고 이주했다고 하는데요. 새들도 포근함이 느껴지는 정원을 알아차렸나 봅니다. 정원 우측으로도 쪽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곳에는 부동수전과 장독대가 놓여져 있고 또 정원에는 태양광으로 작동되는 정원 등도 곳곳에 설치되어 있어 야경도 아름다운 정원이고요. 또 주택 앞 데크 아래쪽으로도 화단이 예쁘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데크 위로 올라가 볼 텐데요. 주택은 정원에서 여섯 계단 정도를 높여서 건축했기 때문에 채광과 조망권을 모두 확보해 놓았습니다. 데크는 보시는 것처럼 그동안 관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손볼 것 없이 깨끗한 상태이고요. 난간도 안전하게 설치되어 있고 또 정원은 앞마당 쪽과 옆마당 쪽으로 아주 넓게 조성되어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주택 좌측 부분으로도 데크로 올라오는 계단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파란색 망이 씌워진 곳이 블루베리가 식재된 밭이고 또 사이좋게 지내는 이웃집도 보이고 있습니다. 주택 우측에 있는 넓은 데크에는 A자형 테이블이 놓여져 있고 또 창문 아래쪽 데크에 설치된 뚜껑을 열면 장작을 지필 수 있는 아궁이가 있는 곳인데요. 일 층에 있는 방 두 개 중에 하나는 이 아궁이와 연결된 황토 찜질방인데요. 내부에서 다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지붕을 씌운 포치 공간도 상당히 넓게 설치되었는데요. 김장을 하실 때나 대가족이 모여서 행사를 치르실 때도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공간으로서 수도시설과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주택 뒤쪽인데요. 대지와 연접된 산 쪽으로는 연산옥나무가 많이 식재되었고 커다란 창고도 보이고 있고요. 간격도 많이 떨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주택벽과 마주한 곳에도 데크와 지붕이 있는 포치 공간이 있는데요. 뒤쪽으로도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현관문을 통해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번호키 도어락이 부착된 현관문을 열면 전실 공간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좌측으로는 채광창이 설치되어 있고 우측으로는 넓은 신발장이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측문을 열고 들어가면 고운 햇살이 가득한 넓은 거실이 나오는데요. 천장에는 중목구조의 박공 모양으로 튼튼하게 시공되어 있고 또 백합꽃이 피어있는 듯한 전등이 설치되었고요. 층고가 높아 시원스럽게 개방감도 있는 거실입니다. 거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었고 도배는 실크벽지로 마감되었습니다.
거실 중문이 있는 쪽으로 아트월이 배치되었는데요. 디자인 벽돌로 고급스럽게 마감된 아트월에는 대형 텔레비전이 놓여져 있고 좌측에는 웅장한 벽난로가 있고요. 우측으로는 스탠드 에어컨이 설치되었습니다. 두꺼운 커튼이 드리워진 거실창은 고운 햇살이 잘 들어오는 정남향으로 배치되었고 창호는 방음과 단열에 탁월한 엘지하우시스 지인 복층유리 이중창으로 시공되었고요. 창문을 열고 나가보면 오갑산의 아름다운 뷰와 가을색으로 곱게 물들어가는 정원이 멋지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과 계단실 앞쪽으로 대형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추운 겨울에도 통나무 장작을 지펴놓으면 일 층은 물론 이 층까지 온 집안이 따뜻해지기 때문에 보일러를 틀지 않아도 쾌적하게 지낼 수 있다고 할 정도로 열 효율성이 아주 좋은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방 쪽을 보실 텐데요. 주방 입구에는 육 인용 식탁이 놓여질 정도로 상당히 넓고요. 또 원목으로 고급스럽게 시공된 싱크대 우측으로는 대형 냉장고장이 하나 설치되어 있고 그 옆쪽으로는 키 큰 수납장이 시공되어 있어 수납 공간을 넉넉하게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주방 좌측으로는 주방의 연장선으로 쓸 수 있는 다용도실 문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곳은 주방을 보신 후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싱크대 위에는 삼 구 인덕션과 흡입력이 우수한 양발후드가 설치되어 있고 바로 우측으로는 와이드 싱크볼과 레이스 커튼이 드리워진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어 공기순환도 잘 되는 쾌적한 주방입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다용도실인데요. 이 다용도실 바닥을 보시면 손잡이가 있는 뚜껑문이 시공되어 있어 열어보았는데요. 항아리가 보이고 있죠? 이곳은 산야초 같은 것들을 발효시키는 자연 발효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다용도실에는 기역자 모양으로 선반이 짜여져 있는데요. 많은 양의 가재도구들을 수납할 수 있겠고요. 이곳에는 김치냉장고가 놓여져 있습니다. 일 층에는 방 두 개와 욕실 두 개와 거실과 주방과 다용도실로 구성되었고요. 벽난로가 설치된 뒤쪽으로는 황토방 하나와 욕실 하나가 배치되었는데요. 먼저 우리 몸에 좋은 황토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황토방 같은 경우는 외부에서 설명드렸던 아궁이로 군불을 떼는 황토방인데요. 바닥에는 황토 구들장으로 시공되었고 벽에는 음이온이 나와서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황토 흙으로 빚은 벽돌로 시공되었고요. 천장에는 편백나무로 시공된 황토 구들방입니다.
요즘 날씨도 쌀쌀해지고 찜질하기 좋은 계절인데요. 이 황토방 같은 경우는 구들장으로 시공되어 있어 뜨끈하게 누워서 몸을 지질 수 있는 매력적인 방인데요. 찜질로 노폐물도 빼고 피로회복도 하면서 자연과 함께 힐링하기 딱 좋은 황토방입니다. 이 방에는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창문은 시스템 창호에다 황토방과 잘 어울리는 한지창을 하나 더 설치를 해서 더욱더 아늑한 방이고, 창문을 열면 오갑산의 아름다운 뷰까지 시원하게 펼쳐지는 방입니다. 이 황토방에서 나가 우측으로 돌아서서 여닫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바로 좌측으로 또 다른 여닫이 문을 열어야 욕실이 나오는 구조인데요. 욕실은 일 층에 두 개와 이 층에 하나로 총 세 개가 있습니다. 영상에서 좌측 부분이 욕실인데요. 이 욕실 같은 경우는 세탁기가 설치된 욕실로서 세탁기에 있는 선반을 제거하시면 워시타워까지도 충분히 설치하실 수 있는 욕실입니다. 욕실은 깨끗하게 관리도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내부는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었고 좌변기와 세면대와 레인샤워기와 수건장과 거울이 잘 세팅되어 있고 또 채광 환기창까지 잘 설치되어 있어 공기순환도 잘 되는 쾌적한 욕실입니다. 이 욕실에서 나가면 좌측으로 여닫이 문이 설치되었는데요. 문을 열면 주택 우측에 있는 야외 테라스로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 구조는 방 세 개와 다락방이 하나 있고 욕실 세 개와 거실과 주방과 다용도실과 이 층 테라스가 있는 구조인데요. 이어서 보실 곳은 일 층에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메인방으로 쓸 수 있는 방으로서 드레스룸과 전용 욕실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사이즈도 안방으로 사용하시기 적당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 방에는 퀸사이즈 침대를 놓으셔도 여유 공간이 많은 방으로서 가구 배치하시기에도 용이한 방입니다. 창문은 두 면에 설치되어 있어 채광과 조망권을 모두 확보했고요. 남향으로 설치된 창으로는 앞마당 정원이 멋지게 조망되고 있고요. 또 탁구대가 가로막고 있는 창으로는 주택 좌측에 있는 잔디 정원이 멋지게 조망되고 있고 또 모든 창문에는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에서 안쪽으로 설치된 여닫이 문을 열면 욕실로 들어가는 통로 형식의 공간이 나오는데요. 정면으로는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고 그 위쪽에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고 하는 성구액자가 걸려 있습니다. 이곳에도 채광창과 엘이디 등이 설치되어 있어 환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출입문 우측을 보시면 미니 옷장과 서랍장이 벽 쪽으로 빌트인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곳곳에 활용도 높은 수납 공간을 확보해 놓았습니다. 이곳은 안방에서 전용으로 사용하는 욕실인데요. 이 욕실 같은 경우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 뜨끈하게 샤워를 즐기실 수 있는 욕실입니다. 욕조 위쪽에는 블라인드가 설치된 환기창과 환풍구까지 잘 설치되어 있고요. 또 좌변기와 세면대와 거울과 수건장까지 잘 세팅되어 있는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욕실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층을 모두 확인하셨고요. 이제 계단을 통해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실 하부 쪽에는 편백나무로 시공되었고 상부에는 벽지로 도배를 했고요. 계단 발판은 높이나 폭도 적당하게 잘 나와 있고 한번 꺾이는 부분에다 중문을 달아 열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계단실 중문을 열고 올라오면 좌측으로는 방 하나와 테라스가 있고요. 우측으로는 쉼터 공간과 욕실 하나와 다락방이 배치되었는데요. 먼저 우측 부분으로 가보겠습니다. 쉼터 공간으로 들어가기 전에도 난간이 설치된 통로가 나오는데요. 바로 정면을 보시면 수납장이 빌트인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편백나무로 시공된 천장에는 예쁜 전등도 달려 있습니다. 여닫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의자 세트가 놓여진 아늑한 공간이 나오는데요. 이곳은 이 층에서 잠시 쉴 수 있도록 만든 쉼터 공간으로서 이곳에는 두 면에 걸쳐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었는데요. 의자에 앉으면 멋진 조망이 정면으로 보일 수 있도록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었고 밖을 내다보면서 차도 마시고 독서도 하고 담소도 나눌 수 있는 힐링하기 딱 좋은 공간입니다. 이곳 창으로 보여지는 조망은 좌측 정원과 연못과 이웃들의 정겨운 모습들이 시원스럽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쉼터에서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면 좌측으로 이 층에서 사용하는 욕실이 있는데요. 이 욕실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그리 크지 않은 욕실이 이렇게 나옵니다. 욕실 좌측으로는 좌변기와 수건장이 있고 반대편 쪽에는 세면대와 거울이 세팅되어 있고요. 또 채광 환기창과 환풍구까지 모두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욕실에서 나가면 바로 정면으로 상당히 넓은 다락방이 나오는데요. 이 다락방 같은 경우는 전체를 편백나무로 시공을 했기 때문에 손때가 타거나 도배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많은 다락방입니다.
출입문 우측에는 옷걸이가 설치된 옷장이 있고 그 앞쪽으로는 활용도 높은 상당히 넓은 수납장이 빌트인 되어 있고요. 또 반대편 쪽에는 일 층에서 올라오는 벽난로 연통이 그대로 통과되도록 시공되어 있어 실내 온도를 좀 더 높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면 벚꽃 모양으로 경사진 넓은 다락방이 나오는데요. 양쪽 사이드만 제외하고는 생활하시는데 그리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층고가 높은 편이고 또 아이들 놀이방으로 사용하시면 아이들이 상당히 좋아할 만한 구조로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예쁜 커튼이 드리워진 창문으로는 오갑산의 아름다운 조망이 그대로 들어오는 방이고요. 또 아이들 장난감도 많이 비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고운 햇살이 잘 들어오는 남향쪽을 보시면 이색적인 디자인으로 멋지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요. 이 공간은 층고도 상당히 높게 시공된 공간으로서 주택 외부에서 정면 쪽을 바라봤을 때 상당히 예쁘게 보여지는 공간입니다. 정원 쪽으로 낮은 창문 아래 전자울겐이 놓여져 있죠. 전자울겐을 연주하면서 창문으로 들어오는 오갑산의 멋진 view를 감상하며 아름다운 선율에 맞춰 노래를 부를 수 있는 행복이 샘솟는 꿈꾸는 다락방입니다. 이 다락방에서 나가면 두 면에 걸쳐서 시공된 창문이 있는데요. 이 창문으로는 혼자 보기 아까울 정도로 와이드한 view를 감상하실 수 있고요. 또 여기서 좌측으로는 이 층 두 번째 방과 테라스가 배치되어 있는데요. 먼저 이 층 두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고운 햇살이 잘 들어오는 예쁜 방입니다. 이 방도 사이즈가 작지 않은 방인데요. 침대를 놓으셔도 여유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가구 배치하시기에도 용이하겠고요. 이 방에는 침대와 책걸상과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 창문에도 모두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있고요. 정원 쪽으로 설치된 테라스로 나갈 수 있도록 전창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나가보겠습니다. 이 테라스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그리 넓지는 않지만 튼튼하게 난간도 설치되어 있고요. 이 테라스에서 보여지는 조망을 보시면 정말 공기 좋고 산세 좋고 혐오시설도 전혀 없는 청정한 곳으로서 전원생활 하시면서 건강까지 챙기실 수 있는 최적의 입지 조건을 갖춘 전원주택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교통과 인프라 정보를 말씀드리면 이곳은 도로사정과 인프라도 양호한 편인데요. 동서울 톨게이트에서 자차 한 시간 정도 소요되고요. 여주 아이씨와 감곡 아이씨는 자차 십오 분 정도 소요되고 케이티엑스 감곡 장원역은 자차 팔 분 거리로 가까운 편입니다.
그리고 여주 시내와 여주역과 여주이마트는 자차 약 이십 분 소요되고요. 각종 생활 인프라가 갖추어진 점동면 소재지까지는 자차 십 분 내로 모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주시 점동면에 위치한 수려한 경관을 자랑하는 공기 좋고 청정하고 땅 넓은 힐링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총 부지면적이 천삼백칠십 평으로 상당히 넓기 때문에 분할 매매를 통해 양도차익까지 누릴 수 있어 투자용으로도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특히 이곳은 비선호 시설이 전혀 없는 맑고 깨끗한 청정한 곳으로서 하루 종일 고운 햇살이 잘 들어오는 남향집이고 매매가도 일억 원이나 할인되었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교도리를 찾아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가을이 아름답게 익어가는 낭만의 계절인데요. 쌀쌀해진 날씨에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